안녕하세요. 요즘 해외 투자에 관심 많으시죠? 오늘은 안전하게 투자하면서도 리스크를 줄이는 FX 리스크 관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FX 리스크란 환율 변동으로 생기는 위험이에요. 환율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수익이 달라지죠. 환율 변동은 경제 상황, 금리, 정치 이슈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해외 투자에서는 먼저 리스크를 식별해야 해요. 환율, 정치, 경제 리스크를 구분하고 데이터로 분석하는 게 핵심이죠. 리스크 관리 도구로는 선물환, 옵션, 스왑이 있어요. 환율 변동을 헤지하는 데 유용하죠. 해외 투자할 땐 그 나라의 경제, 정치, 세금 환경을 꼭 확인해야 해요. 안전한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분산이에요. 주식, 채권, 부동산, ETF를 함께 조합하세요. 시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급변할 땐 비중을 조정해야 해요. 성공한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예측하고 유연하게 전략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더 똑똑한 경제 이야기로 만나요.